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아, 포켓 에디션이 아니죠. 바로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인크래프트, 네, 오늘자 몇 시냐? 몇 시였지? 아, 열두 시. 열두 시 좀 넘어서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이 점 영 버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때가 안드로이드랑 이제 아이폰에는 출시가 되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때 윈도우는 출시가 안 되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자고 일어났는데 세 시였거든요. <laughs> 지금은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제 윈, 윈도우 텐도 이제 아마도 또 출시가 되었지 않을까 생각 중이고요. 근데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 소식 알려드리자면, 이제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제 윈도우, 아니, 이제 플레이스토어에서 마인크래프트를 치면 참 신기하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여기 마인크래프트를 치시면요, 원래 예전에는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이라고 나왔지만 지금 현재 그냥 마인크래프트로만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냥 윈도우 텐과 그리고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태블릿, 엑스박스 원, 브이알 등 이것들이 이제 완전히 통합돼서 이제 그냥 기본적인 그냥 마인크래프트로만 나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상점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오, 소리가 너무 크네요, 여러분들. 자, 여기 상점에 들어가시면요. 어, 어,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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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오, 오, 할로윈, 할로윈, 오, 할로윈, 할로윈 ration pack. 그리고, 뭐니, 뭐야? 뭐지? 응? 응? 아, 내가, 내가, 내가 잘못 봤나? 뭐지? 뭐, 뭐, 또 기종 뭐지 않나? 아니, 아, 깜짝이야. 아, 내가 잘못 봤구나. 그래요. 여러분, 제가 잘못 봤네요. 어쨌든, 나 ration pack과 world, world는 저는 저거 다 봤어요. 오, beyond, beyond pack들.
근데 아직까지는 그 일 점 이 버전이 되면서 그 shader pack이 나온다고 했는데 shader pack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더럽게 안 나왔어요. 그 포케이 shader pack인가? 아니, 나온다며! 언제 나오는데? 안 나와요. <laughs> 어우, 세상에나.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릴 게 바로 서버, 추천 서버 세 개와 이렇게 추천 서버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어, 라이프보트 서버, 인피피 서버, 마인플렉스 서버 이렇게 딱 나와 있고, 친구는 저거는 제가 네, 아는 사람들이랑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한번 새로운 월드 만들기, 이렇게 월드 만들기 해봅시다. 여기서 어우, 맵 시작, 보너스 상자, 보너스 상자가 나와 있죠. 그리고 이런 치트 활성화, 그리고 좌표 보기. 자, 좌표 보기도 나와 있고, 무한맵, 평, 평, 평면, 네, 이렇게 나와 있고, seed picker, seed picker에는 또 뭐가 생겼는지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한번 봐보도록 하죠. Seed picker, 야, 시드, 나와, 나와라, 됐다. Seed picker에는 생긴 게 없네요. 네, seed picker는 아직 생긴 게 없고, 그래도 자, 이렇게 월드를 만들었고요. 오, 오, 아우, 내가 마인크래프트 껐다 안 켰니? 이게 마인크래프트를 껐다 안 켜면 이런 끊김 현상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껐다 안 켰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철창, 철창도 이제 완전히 쓰리디 형식으로 되었네요. 전에는 그 철창이 보시다시피, 오, 맞네요. 철창이 딱 쓰리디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런 철창이나 유리창 같은 걸 그냥 하나만 놓았을 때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원래 십자로 되어 있지만 이제는 이제 이렇게 일자로만 딱 되어 있죠. 여기 놓고 이 위에도 놓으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다는 거. 오, 그래도 이쁘네요. 많이 이뻐요. 그리고 여기는 색유리, 색유리, 색판, 뭐 색판? 아이, 색판, 네. 이렇게 색유리가 나왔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이 앵무새, 앵무새가 새로 나왔습니다. 앵무새는 이제 정글에서 찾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정글에 가셔야지 이 앵무새를 보실 수 있습니다. 와우, 앵무새 너무 귀여워. 꼭? 꼭? 자, 그리고 이 앵무새에게 그 완전히 춤을 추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주크박스. 뻥뻥뻥뻥뻥. 근데 이게 주크박스가 노래가 안 나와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런 주크박스는 수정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나도 얼른 빨리 이거 주크박스를 사용하고 싶은데 내가 주크박스 못 사용하고 있어. 뭐 쳐다봐, 이 새끼야. 어쨌든 저 아이들 이렇게 딱 놀고 있고 그렇네요. 여러분들. 아유 이뻐라, 이거 이뻐라. 됐습니다. 일단은 이런 씨앗으로 길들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먹는 모션이 생겼죠? 얘는 먹는 모션이 있는데 얘는 없어요. 근데 얘는 그냥 똑같아요. 야, 됐다, 죽어라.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얘들은 저에게 쫓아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호, 이렇게 딱 길들여져 있죠? 그리고 이 아이에게 쿠키를 먹이면요, 죽어요. 얘도 쿠키를 먹으면, 자, 이렇게 이렇게 죽습니다. 이게 애들이 쿠키를 먹이면 죽는다는 이유가 이게 실제로 과학적으로 있나봐요. 있어서 이렇게 만들, 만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어쨌든 쿠키를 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쿠키는 나빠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갑옷 거치대, 갑옷 거치대는 물건을 여기다가 꾹 클릭하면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이거 다, 이거를 뺄 수가 있는데, 예, 이건, 이거 지금 제가 크리에이티브, 크리에이티브 모드여서 뺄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가-, 이렇게 갑옷을 낄 수가 있죠. 꾹 클릭하면 갑옷을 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수그린 상태에서 포, 이 수그린 상태에서 이 포즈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포즈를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어허, 완벽하죠? 어, 이게 베타 때 다 알려줬지만 이제 이게, 어, 이게 정식이 되니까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책과 깃펜, 이제 책과 깃펜은 뭔가 스토리 모드를 만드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편리한 도구라고 하실 수가 있죠. 이 스토리 모드, 예, 이 책과 깃펜을 꾹 누르면 이렇게 책이 나옵니다. 오, 책 나오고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황둥입니다. 딱 이렇게 쓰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서명을 누르시면 이렇게 책 제목 딱 해주셔서 저자, 응, 제목, 난 황둥이다. 아, 뭐, 형, 몰라? <laughs> 됐네요. 이거 저자도 바꿀 수 있네요. 오. 서명하고 닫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난 황둥이나 라는 책이 나와 있고, 이것도 또 꼭 클릭하면 이렇게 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인크래프트 이제 이렇게 배너가 나와 있는데요. 이 배너는 이제 인공적으로, 어, 이제 커스텀으로 만드실 수가 있긴 해요. 하지만 저는 지금 귀찮기 때문에 지금 배너를 사용하지 사, 배너를 만드는 걸, 네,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좀 하면 영상의 길이가 길어질 것 같아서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죄송해요. 어쨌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폭죽, 큉, 팡, 이렇게 폭죽도 나왔어요. 폭죽도 이런 여러 가지 색깔이 나와 있고, 그리고 폭죽도 아이템을 따로따로 넣으면 나 굉장히 이쁘고 아주 좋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오호, 와우, 너무 이뻐. 아니, 어우, 너무 이쁘다. 근데 지금 제가 너무 끊긴 영상이 너무, 어우, 현상이 너무 심하지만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설정에 자 가주셔서, 그리고 여기서 이쪽에 좌표보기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그 애드온, 야, 새끼야. 아, 그지, 그지마. 이제 애드온을 이용하지 않, 않고 이제 좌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좌표 보기가 나와 있죠. 어허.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 야생을 하실 때, 플레이어들과 야생을 하실 때 이런 좌표 보기가 제일 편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네. <laughs> 자, 정말 편리하죠, 여러분들. 이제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많이 발전이 되어 있고, 이제 엑스박스나 그런 것들도 통해서 마인크래프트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 정말 좋죠? 나도 너무 좋아해요. 정말 좋아해요. Very good! <laughs> 하, 너무 좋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바로 윈도우, 아니지, 윈도우 텐이 아니죠. 이제 포켓 에디션이 아닌, 이제 마인크래프트 통합 버전, 이를 한번 리뷰를 해본, 뭘, 야, 뭘 쳐다봐. 야, 뭘 쳐다봐. 야, 아유, 진짜. <laughs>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해주시고, 얼른 빨리, 여러분들도 빨리 일 점 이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기까지 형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Goodbye, see you, bye, 안녕. 안녕.